안녕하세요. 스포츠 이슬티비 김이슬입니다. 오늘은 유월 십팔일 J리그 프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스포츠 소식을 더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먼저 가시마와 교토상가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마는 리그 휴식기 전 마지막 경기에서 도쿄에 패했지만 선두권을 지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월 컵 대회 일정에서는 일왕배에서 삼 라운드에 갔지만 리그컵에서는 탈락했죠. 그러나 리그 우승을 노리고 있는 팀이기에 어쩌면 컵 대회 하나를 탈락한 것이 다행일 수도 있습니다. 상가는 휴식기 전 마지막 일정에서 리그 최강팀인 가와사키를 제압했습니다. 수비 라인을 이룬 아사다와 시라이 등이 전혀 라인을 올리지 않으며 상대 역습에 대항하며 얻은 결과였죠. 상가는 다케다와 후쿠오카 등 중앙에 나서는 볼란치들이 라인을 내려 가시마의 공세에 대항하려 할 것입니다. 그러나 히구치와 야쿠르트 등 가시마의 중원 전력을 경기 내내 원정에서 막아내긴 어렵겠죠. 가시마의 승리를 봅니다. 다음은 쇼난 벨마레와 에프씨도쿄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쇼난은 가와사키 원정을 승리하며 흐름을 탈 것으로 보였지만 세레소를 세 번 연속 만나 모두 패했습니다. 그로 인해 하위권에서 탈출하지 못했고 리그컵에서도 원하는 팔 강 진출에 실패했습니다. 도쿄는 휴식기 전 마지막 경기에서 가시마를 제압했습니다. 부상 중인 레안드로를 대신해 나선 와타나베가 두 골을 기록하며 상대 수비를 공략했죠. 무엇보다 어려운 시즌을 보냈던 스트라이커 올리베이라가 골을 만들었기에 휴식기 이후 반격을 기대할 만하겠습니다. 쇼난이 패하지 않기 위해 수비적으로 경기를 운영할 수도 있지만 홈 경기이기에 그리 소극적으로 나서지 않을 것입니다. 마치노와 엘류누시, 하타 등이 도쿄 수비를 이겨내기 위해 뒷공간 침투에 열을 올릴 수 있죠. 에프씨도쿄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다음은 시미즈 에스펄스와 후쿠오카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미즈는 성적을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시즌 전만 해도 전력 보강을 잘했다는 평과 함께 상위권 전력이라는 기대를 받았는데 하위권에서 맴돌고 있죠. 때문에 휴식기 이후 대반격을 노리고 있습니다. 후쿠오카는 휴식기 기간에 있었던 리그컵 플레이오프에서 가시마를 제압하고 팔 강에 갔는데요. 선두권 팀 상대로 어려운 경기가 예상됐는데 원정 다득점으로 상대를 제압했습니다. 델가도와 야마기시 등이 기대만큼 골을 뽑아내고 있진 못하지만 그롤리와 시치, 마에지마 등 수비 라인은 안정적입니다. 시미즈가 홈에서 경기 초반부터 거칠게 몰아붙일 것으로 보이지만 후쿠오카는 수비로 버틸 수 있는 팀입니다. 볼란치인 나카무라의 보호 아래 마에지마와 그롤리, 나라 등이 나설 후쿠오카 수비가 상대의 침투에 잘 대응할 것입니다. 무승부를 예상합니다. 다음은 주빌로 이와타와 사간도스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와타는 같이 승격한 교토상가가 선전하는 것과 달리 하위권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난 시즌 제이투 리그 우승을 견인했던 공격수 루키안의 이적으로 인해 스기모토와 오모리, 오스 유키 등이 최전방에 나섰는데 확실히 화력의 저하가 있었죠. 도스는 이번 시즌에도 선전 중입니다. 리그팀 중 가장 많은 선수들이 바뀌며 조직력을 다지는데 시간이 걸릴 것으로 보였는데 빠르게 팀을 정비했습니다.
접전을 보고 있습니다. 이와타가 최하위권 탈출을 위해 홈에서 적극적인 공격 시도를 나서겠지만 도스는 어떤 팀보다 수비에 강점이 있기에 쉽게 기회를 주지 않을 것입니다. 무승부를 예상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라와 레드와 나고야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라와는 지난 시즌 새로 부임한 수아레스 감독과 함께 좋은 성적을 냈고 윙어인 칼손과 공격수 스콜크 등을 보강했기에 우승권 전력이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칼손이 출전하는 데 시간이 걸렸고 준커도 부상으로 제대로 가동되지 못하며 어려운 시기를 보냈죠. 나고야는 리그 휴식기 동안 리그컵 팔 강에 진출했습니다. 한 경기 최다골인 육 득점을 하는 등 나아진 공격력을 보여준 것이 인상적이었고요. 단 여전히 최전방을 책임질 스트라이커 문제는 해결하지 못했습니다. 언더를 가져갑니다. 두 팀 모두 승리가 간절하지만 패배에 대한 압박도 감안해야 하겠습니다. 나고야가 원정에서 수비적으로 경기에 임할 점도 저득점을 예상케 할 만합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일 차 분석 내용들이며 이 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도 혼자 분석하고 계신가요? 이슬티비 스포츠 정보방에서는 실시간 스포츠 커넥션을 통한 소통하는 관리 시스템으로 확실한 수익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 입장 조건은 없으며 일반인들은 쉽게 접할 수 없는 배당 흐름 분석, 모든 경기 라인업과 결장자, 마지막으로 분석 모델링을 통한 최종 조합픽까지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마음에 안 들면 둘러보시고 나가셔도 됩니다. 혼자 하면 단기간으로 수익을 볼 수도 있겠지만 함께하면 장기간으로 꾸준한 수익이 가능합니다. 정보방 무료 참여하시고 꾸준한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함께 합시다.